야, 몰라. 일단은 비매한다는 가정하에 생각해래.
라플인데 비매네 벌써.
플라폴이고 맞네.
또 시작이네. 아, 어, 오. 오?
야, 짜노 야, 울프 뭐야? 설명해. 울프 개피.
스나 있어요.
하나 늦었다.
폭, 폭, A폭 두 개.
격자, 격자들, 격자들, 격자 앞에. 나이스, 격자 앞에 다 다운.
오, 뭐야?
짝방, 짝방, 짝방.
아! 이
피 오십삼, 피 오십삼, 짝방 피 오십삼이야. 짜 다운이다.
현석이 잡아줘. 잡아줘. 오른쪽에 있었어.
삐끗폭.
현석아. 새끼야.
마당 둘인 것 같은데.
삐롱클.
우와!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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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음.
나이스. 라 라스트 피오지. 피오지 피오지. 아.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어, 현석이 바나나, 바나나 총이었네.
연필, 연필.
바나나 총.
연필, 연필.
바나나 총, 바나나 총.
연필.
바나나.
현석 바로 갈게. 현석이 너는 아래, 나 위. 하나 둘 셋. 못됐다.
어야, 끝에! 아.
오, 나이스, 나이스. 어, 슬로우, 까지.
못됐다
어, 왜
봐봐, 현자 봐, 현자 봐.
못됐다 못됐다. 나, 나, 나,
이거 해주나?
기다려봐, 좀만 기다려봐. 나 간, 좀만 기다려봐.
동건 이거 해주나?
좀만 기다려봐, 좀만 기다려봐. 동호 조금만 사람, 사람 있어봐.
동건 이거 해주나?
어, 사람 있어봐.
동건이 해주나?
없어, 없어. 왼쪽으로. 어, 야, 뚜껑 있었던 것 같은데?
동건 해주나?
현동.
응?
동건이 있는지 모르는 거 아니야? 어, 안 해.
왜?
뭐 뭐 뭐 뭐 나한테 쏘긴 해요.
삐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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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끗. <laughs>
정면, 정면 클리어.
어, 있어, 삐끗 있어, 삐끗 있어, 삐끗 있어. 삐끗 있어, 아직. 동거 그냥 숨어 있어, 그냥. 삐끗 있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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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동건 해주나?
아, 나,
여기 마이크 끊기냐?
어, 내가 오면 도와줄 수 있어. 걱정
말 말
쟤네 둘 다 끊기는데?
마.
동건 해주나?
아, 오기.
말
손이 달려, 맞지? 어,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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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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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 이 층, 이 층, 이 층.
삐끗, 오!
A, A 버릴게.
권총, 권총!
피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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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피크 필 필 나이스.
뭐야?
삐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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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끗. 삐끗 필! 삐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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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끗.
피크 피크 필 피크 필 피크 필.
삐끗 필! 삐끗 필! 삐끗 권총 들어, 권총.
내 거야.
동건이 권총 들어. 권총 삐끗 삐끗. 권총 어디 갔어?
권총 어디 있어 씨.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아, 동거 백업 좋았지?
어. 아, 나 이 번 눌렀는데 권총 안 들려서 렉인 줄 알았어.
<laughs> 야, 마이크 근데 이거 살짝 늦다, 템포가.
음.
좀 더 빠르게 말하자. 달방 하나.
미리 예- 예상해서 말할게.
달방 하나, 달방 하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필, 필, 필.
예상해서 말한다, 현석이.
달방 하나 필.
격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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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격자. 금애들, 금애들.
정면 하나 필. 일단. 격자.
아, 필 하나 더.
기억자, 기억자.
라스트 필.
기억자 라스트 기억자.
어딘데?
하나 컷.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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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드. 오른쪽, 오른쪽 현석이 오른쪽. 나이스.
오, 이걸 내가 뺏겠네?
몰라, 격자 예샷 쓰다 보니까 죽었던데.
내가 잡은 줄 알았어.
아, 아 현태가 잡은 거 아니었나?
내가 잡았던데.
나 네 발 박았는데. 와.
어, 마이크 돌아왔다.
응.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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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달방 하나 필. 달방 피 딱일.
얘네 격자 인하재. 격자에 폭 넣어줄게, 내가.
음.
야, 위폰 거 같은데 아닌가?
아, 맞아, 맞아.
야, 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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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자! 왼벽, 왼벽, 왼벽. 오.
또 피스나겠지.
오.
야, 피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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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크.
아!
오!
어디 갔노?
동걸!
야, 야, 내 뒤에 누구 따라오다가 그 폭 맞았나? <laughs> 아니, 내 앞에로 뭐, 그다음 폭탄 날라가던데.
동걸 잘하노?
이거 똥꼬이 뭐씨, 현영이고, 지금. 날아댕긴다잉.
이제 페이커만 이기면 되잖아. 있잖아 이 아 너
빼, 포포포포포포.
뭐야, 폭, 폭. 왼쪽 있었어, 왼쪽.
행운여 필. 마당, 마당.
야, 똥꼬, 그쪽 맛있지?
기억자, 기억자, 기억자. 아닌가?
니가 기억자잖아. 달방클. 계속 삐크스 나던데.
아, 하.
삐크스나. 삐크스나에, 삐크스나에 맞아, 오른쪽, 일쪽, 오른쪽, 오른쪽, 현동, 오른쪽, 일 킬 자리, 일 킬 자리, 일 킬 자리.
오른쪽, 어.
아, 까비.
우와.
레드팀 승리.
아, 저 총 맞으니까 좀 흔들리는데, 에임이?
야, 오른쪽 봤는데. 야, 현동, 삐스나 좀 잘라줘, 그냥.
응, 가는 중.
난간폭 가줄게. 삐끗 맞지?
어.
끝났다. 됐다, 됐다. 끝났다, 끝났다. 나 달릴게, 그냥.
나는 바나나 원숭이 알러지.
달방. 격자, 격자, 격자.
아, 다 기억자, 기억자. 기억자.
뭐야 뭐야.
격자 있다니까.
기억자.
이거 우리가 잡은 줄 알았 아.
B끝.
기억자, 기억자.
기억자, 기억자.
격자에 마-, 마당 다운. 현동 어디야?
피백, 피백.
나 토강.
뚜껑이 달방째.
홀, 홀, 홀.
저거 있어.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여러분 너무 좋아요.
동호, 몇, 얼마나 봤어? 시간?
어. 아직 근데
삼십삼 분? 삼십이 분. 오, 야, 우리 똑같노? 야, 야, 퓨처씨 왔는데 우리끼리 그냥 하다가 우리 나가고 너네 셋이서 해.
누가 왔다고?
빵떡이 왔더라고.
어, 어떻게 알아?
들어왔으니까는.
어? 언제 들어왔어?
들어온 거 못 봤나? 빵떡이 들어왔던데 아까. 너 그런 거에 관심이 없구나. 누구들은. 오박스나, 오박스나, 오박스나. 오빠 라플이네? 오빵 라플, 오빵 라플.
오빵 라플 빠졌나? 디귿 따라갔나?
정면 스- 스나이프다. 어, 쏜다.
컨디.
컨디서 쐈다.
컨디, 컨디.
일기 하나, 일기 하나. 변동 일기.
어, 붙어줄게.
어, 나 물총.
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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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네.
아.
이게 이게.
어디야, 어디야?
숏 하나.
샷 하나 이게.
홀 안 먹혔어, 현동.
일 점 오 기. 일 점 오 기에. 아, 이 새끼 총 봐라. 이 기 쪽이랑, 야, 그리고 유에이알 있다, 현동.
응. 이기?
이 기 있었어, 이 기.
원점프!
이제 뒤치기 올 타이밍이긴 한데.
원점프! 이게 없는데? 한 개.
삼 기.
해줘, 해줘. 삼 기만 잘라봐.
일단.
간다.
라플 개피디.
일 분 뭐. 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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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란 것 같은데?
어, 백창도 있다. 백창, 백창.
사기 한 대. 사기 다운.
백창 본 것 같은데.
나 일 문벽. 째는 중.
라스트야, 라스트.
일, 야, B구 째봐봐. B롱, B롱 한번 째봐봐. B롱
없어.
아, 백창 잘못 봤나?
올 타이밍인데. 중통, 중통, 중통. 살았게. 중통이었어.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A로 간대.
이거
중통 볼게 일 문 봐줘. 중통 볼게 일 문 봐줘.
B로, B로 간대.
중통.
조종 같은데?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롤리 롤리 롤리.
야, 근데 이 서버는 너 진짜 애들이 제대로 한다. 아, 여기 키보드 누가 뜯어먹었다 했 그거.
그렇네.
나 몰랐는데.
아까 치다 날아간 거 아이가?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아!
어, 자박, 자박. 침착해, 오영아. 침착해, 오영아, 침착해. 나이스, 고마워. 달방 총 맞은 거 없어. 아, 어, 삐, 삐, 클리어. 어, 뭐네 뜨냐? 삐, 클리어. 어, 나이스.
모네드야.
뭐네드로 봐, 복수. <laughs> 어, 이런 거, 그거 오른쪽 마우스 누르면 일 점 사. 공통 사운드인가? 현서 있던가?
살았게.
현, 현수의 거 아니었어?
우리 일벽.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우리, 우리, 우리 개끝. 뭐야, 삼기, 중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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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통 나왔다.
와!
나이스, 빼고. 어, 뭐, 왜, 백업이야, 백업.
<laughs> 동건이 반 <laughs> 동건이 눈물.
여가리 조심, 여가리 조심, 여가리 조심. 여가리 없으면 중통, 달방이래, 달방, 달방, 달방이래.
달방 달방이야 달방 달방 달방에 있다 달방.
달방, 달방. 달방, 달방, 달방. 얘 진짜야, 얘는. 이 층이래, 이 층. 동호 온다, 온다. 동호 이 층 온다. 일 점 사 모드 해서.
오른쪽 키 눌러. 어, 오른쪽 키.
일 점 사 모드 해, 동거 봐.
우와.
오.
레드팀 승리.
그거. 그냥 A만 꼽으면 돼, 그거.
아, 미션 하러 오는 애들은 미션 미션인데 왜 이래 <laughs> 기대를 하고 가냐고. 그죠?
와우.
그러게.
나도
뮤직 스타트.
어, 원포인트고. 진짜 원포야?
대박이다.
어, 맞네. 일 등이네.
이거 할까? 원포가 너무 잘하지?
불,
음,
불별의 일 등이네.
와, 원포가 근데 저거 언제 일 등 안 뺏길라나 쟤는?
전혀 안, 전적이 너무 우수한데? 그게? 클랜, 클랜이 돌아가는 횟수가.
아, 진짜?
음.
그래. 우리는 한 달에 백십일 전 하니까.
야, 근데 우리, 그, 우리 많이 한 거야, 근데 한 달에 이 정도면은.
야, 이번 주 진짜 많았다.
그렇긴 해.
현동이 좋아하는 걸로 가볼게.
좋았어!
아니, 근데 현동이 다 잘.